네.
아이들이랑 걷기도 하고, 예, 하면서 자연도 느끼고 숲 체험을 통해서 가족이랑 힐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네. 어, 어,
이쪽은 저희가 지금 가는 곳이 상내로 가고 있습니다.
Oh, sweetheart, put the bottle down.
안녕하세요. 내포문화숲길 기획사국장 하영진입니다. 내포문화숲길이 지나가는 320km 안에는 120개의 마을들이 지나가거든요. 그 중에서 오늘은 오서산 상담마을로 나왔습니다. 이제 아이들을 동반한 가족분들이 시골 정치도 느끼고 그리고 시골 풍경도 보고 이러면서 동네를 한 바퀴 돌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마을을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맨날 이제 뭐야 사무실에만 있다가 나오니까 좋아서.
풀은 먹지 마.
현우야, 막대기. 향 좀 난다. 맡아봐. 고소한 냄새 나. 현우야, 현우야. 현우야, 향 맡아봐, 현우야. 고소한 냄새 난다? 어. 현우가 좋아하는 우리 집 보면 들기름 있지? 이걸로 그걸 만드는 거야. 들기름.
여기 이거 따가져.
아니야, 남의 거잖아. 맨날 저도 일하고 애들도 학교 다니면서 계속 그냥 반복적인 일상에서 조금 가을도 느끼고 날씨도 느끼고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콩 모양의 비누 만들기 체험해 볼 거예요. 잘 흔들어줍니다. 애기 조금만.
콩으로 만든 가루래?
단호박 가루에 콩가루 약간 섞여져 있는 가루입니다.
아빠가 낼 테니까 승재는 아빠가 이거.
예쁘게.
가족별로 콩포트에 담고 살림을 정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이랑 콩을 이용해서 어떤 걸 만들 수 있나 고민해봤는데 이렇게 비누로 변신하는 걸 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또 애들이 직접 오감으로 느낄 수 있어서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두부김치랑
상담마을 특산품이 이제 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콩하고 야채하고 두부 삼색밥.
계란밥 하나 더 갖고 와? 아이고 잘 먹네.
맛있어요.
그 마을에 계신 분들은 문화를 즐기려면 교통편이 많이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와서 저희가 공연도 보여드리고 또 우리나라 전통 문화가 가지고 있는 특색을 잘 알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내포문화숲길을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서산, 당진, 홍성, 예산에 걸쳐 있는 옛길과 마을길 그리고 숲길과 하천길의 내포문화숲길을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내포문화숲길 기획사업국장 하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